안녕하세요. 이연봉입니다. 또 어디 가냐고요? 예. 저도 이게 맞나 싶은데요. 네, 일단 저는 지금 산츠역에 가는 길인데, 아, 진짜 이 버릇이 정말 못 고치네요. 계속 그 타이트하게 가도 비행기를 계속 탔어요. 탔고 지금도 기차역에 <laughs> 아, 이건 진짜 좀 사고인데, 근데 공항처럼 사람이 많이 없고 5분 컷 하면 무조건 문제 없거든요. 근데 아, 저번에 보니까 산츠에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한 20분 전에는 가려고 했는데 아, 조금 위험합니다. 이러면 이제 버릇이 좀 고쳐지나? 아, 오스트리아였으면은 지금 이 티켓 들고 다른 <laughs> 다음 열차 탔으면 됐는데 여긴 또 오스트리아가 아니란 말이지. 근데 진짜 이번에 스위스에서 비행기 탈 때 시간 세이브할 수 있었던 진짜 필살기는, 제가 경험주의자 아닙니까? 스위스 공항에서 아픈 추억이 있어서 제가 딱 기억하는 공항들이, 그러니까 런던이랑 스위스 제가 잊지를 못하는데, 여기 보안 검색 때는 액체류를 엄청 철저하게 검사를 하더라고요. 봉다리에다가 넣어서. 네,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스위스 도착해가지고 그 짐을 좀 많이 뺐거든요. 그래서 좀 캐리어가 널널했어요. 진짜 기본적인 것도 한 2개 정도 빼고는 다 그냥 그때 나의 소중한 거시기를 뺏겼던 기억이 있어서 그거를 미리 했더니 다른 분들 거기 앞에서 다 잡혀서 봉다리에다가 막 집어넣고 있는데 저는 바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. 그게 제일 뿌듯했어요. 진짜 정말 제일 뿌듯했고, 와, 저 금방 킥보드 탄 놈이 저 핸드폰 가지고 가려고 쓱 하려고 하는데 제 손압이 좀 세가지고 그 녀석 제가 좀 발로 차가지고 자빠뜨렸는데 지금 늦어가지고, 와, 며칠 전에 저희 고객님이 산츠역 근처에서 그 킥보드 타고 가던, 그때 자전거로 들었는데 타던 애가 쓱 가져와가지고 목에 걸고 있어갖고 안 털렸는데 너무 무서웠었다고, 그래서 어디 못 가겠다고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와, 저 새끼 진짜 자빠지든가 말든가 지금 좀 늦어가지고, 와, 저 진짜 이런 시도를 되게 오랜만에 당해보니까 놀랍네요. 역시 핸드폰 깍 손에 깍 쥐고 다니도록. 저도 지금 제 보안 검색대에도 사람 별로 없다. 역시 사람들이 그렇게 부지런하지가 않아요. 아침 열차가 좀 싸긴 싸지만 지금 쑥쑥 잘 들어가네. 줄 안 길다. 와, 근데 좀 충격과 공포였다. 아, 그나저나 그놈 발로 차갖고 바로 그 자리에 넘어졌는데 괜찮겠지? 근데 금방 내가 그걸 걱정할 때가 지금 내 폰 털 뻔했던 놈인데. 정당방위 아닙니까? 정당방위. 오케이. <laughs> 보자. 보지도 않고 들어왔네. 오케이. 대박. 아, 저분들 뛰는 거 보니까 소통 없네. 네, 공항이나 열차나 5분 컷 타는 건 똑같습니다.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고 티켓 검사도 엄청 빡시게 안 해서 금방 들어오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이거 버릇 못 고칠 것 같다. 큰일 났다. 한번 제대로 당해봐야 정신 차린다니까요, 사람이. 진짜. <laughs> 어쨌든 잘 다녀오겠습니다. Hasta luego.